네, 안녕하세요. 나는 김대표다의 김대표 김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배드민턴을 이제 배우려고 합니다. 처음 접하는데요. 네, 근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 걸 잘 몰라요. 네, 근데 실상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배드민턴 체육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놀이터, 인천점, 김포점. 네, 이렇게 두 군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대표가 배드민턴을 칠 줄도 모르면서 배드민턴 체육관을 왜 하냐! 이런 소리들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작해서 A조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제가 혼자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랑 함께할 우리 박득영 코치를 소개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박득영 코치 이제 저랑 이제 함께하게 됐는데 우선은 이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코칭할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일단 먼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대영 코치입니다. 네, 저는 일단 인천에서 선수 생활을 쭉 했었고 지금까지 쉬지 않고 거의 한 만 13년간 계속 배드민턴 코칭 생활을 해왔습니다. 용어도 전혀 모르시고 지금 뭐 라켓을 어떻게 잡는지 어떻게 치는지 거의 접해보지 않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라켓 잡는 거부터 시작해서 기본 스텝, 그리고 배드민턴은 진짜 이제 어떻게 치는 건지 이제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하시죠. 화이팅! 대표님이 진짜 아무것도 모르신대요.
네.
네, 손님이 오셔가지고 셔틀을 달라고 했는데 그 셔틀도 <laughs> 이제 뭔지 몰라가지고.
네, 셔틀이죠. 셔틀이 잘 알 수가 없죠.